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캠퍼스입니다. 오늘은 인스타그램에서 소통을 하는 방법인 댓글 달기와 좋아요 누르는 방법, 그리고 메시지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스타그램 어플을 켜면 메인 화면에 나의 타임라인, 뉴스피드 라인이 뜨게 됩니다. 타임라인에는 나의 인스타그램 친구들이 올린 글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친구들이 올린 게시물에 댓글을 달거나 좋아요를 누르고 메시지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게시물 아래를 보면 하트 모양과 풍선, 비행기 모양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가장 왼쪽에 보이는 하트 모양은 좋아요를 나타내는 표시입니다. 친구의 게시물이 마음에 들거나 친구에게 게시물에 대한 반응을 보여주고 싶을 경우에는 좋아요를 누를 수가 있는데요. 좋아요는 게시물 아래에 있는 하트를 누르거나 게시물을 두 번 클릭해서 좋아요를 누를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를 누르면 이렇게 하트가 빨강색으로 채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댓글 달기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댓글은 여기 보이는 말풍선 버튼을 클릭하면 되는데요. 게시물 아래로 말풍선 버튼을 클릭하면 댓글을 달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원하는 댓글을 남기고 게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댓글은 게시물 아래에도 달 수가 있고 상대방이 단 댓글에 답글을 달 수도 있는데요. 답글은 댓글 아래에 있는 답글 달기를 누르면 댓글 입력창이 상대방의 아이디가 골뱅이 아이디의 형태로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디 뒤에 내가 남기고 싶은 답글의 내용을 적고 게시를 누르면 답글 달기가 완료됩니다. 또한 댓글에도 좋아요 버튼을 누를 수가 있는데요. 댓글 옆으로 하얀 하트 표시가 보이시죠? 이 하트를 누르면 하트가 빨강색으로 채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와 댓글 달기 옆으로 비행기 모양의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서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메시지를 보내고자 하는 친구를 선택한 후 메시지를 작성하고 보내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또는 우측 상단에 있는 비행기 모양 버튼을 클릭해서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어요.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다 보면 디엠 다이렉트 메시지라는 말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디엠과 다이렉트 메시지는 여기 메시지를 보내는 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해주는 친구를 클릭해서 바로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요. 친구가 많은 경우에는 검색을 클릭해서 원하는 계정을 찾은 후 메시지를 보내면 됩니다. 다이렉트 메세지 창에서는 음성, 사진, 스티커도 보낼 수가 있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클릭해서 영상통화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의 댓글 달기와 좋아요, 메시지 보내기 기능을 활용해서 인스타그램 친구들과 편안하게 소통해보세요.